앞서 이야기한 아름다운 품앗이 협업 네트워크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치열한 사다리 타기 경쟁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가? 어떻게 같은 사람이, 같은 인간관계가 지구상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아름다운 협력과 가장 치열한, 때론 비열한 경쟁을 동시에 내포할 수 있는가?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아마 가장 힘든 작업이 될 것이다. 하지만 동시에 그 답이 가장 동아시아인 한국인의 일상의 이중성을 잘 포착할 수도 있다. 이 세 가지 퍼즐은 다음과 같다. 협업의 네트워크는 어디서 온 것이고 어떻게 그렇게 효율적으로 과업을 수행하는가? 권위주의의 망령을 공식적인 민주주의 영역에서 몰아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지금도 위계의 그물 속에서 사고하고 행동하는가? 우리는 왜 그토록 잘 협력하면서 그토록 격렬하게 목숨을 걸고 경쟁하는가? 나는 이에 대해 나름의 설명을 제시할 것이다. 그러면서 궁극적으로는 마지막 퍼즐에 대답할 것이다. 우리는 왜 이토록 불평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가? 이 퍼즐에 답하기 위해서는 한국 사회 불평등의 기원과 구조를 밝히는 노력과 더불어 불평등에 대한 우리의 인식구조를 드러내는 작업이 병행되어야 한다. 이 책의 타이틀이 쌀, 재난, 국가, 한국인은 어떻게 불평등해졌는가인 이유다.